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컴퓨터는 켜졌는데 모니터가 안 될 때 해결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케이블이 제대로 연결됐는지 확인하세요. 케이블이 빠질 수 있으니 꼭 밀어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비디오 카드에 케이블이 잘 연결됐는지 보세요. 여기도 약간 빠졌을 수 있으니 밀어 넣어주세요. 자, 그 다음 모니터에 전원이 들어오는지 꼭 확인하세요. 전원이 아예 없거나 고장 났을 수도 있거든요. 모니터 전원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이것도 중요해요. 사람들이 가끔 전원 켜는 걸 깜빡하더라고요. 그 다음 모니터에서 신호 입력을 확인하세요. 여기서 필요한 신호 입력을 꼭 선택하세요. 이렇게 하면 도움 될 거예요. 지금까지였습니다. 좋아요 누르시고 채널 구독해주세요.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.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. 그럼 안녕히 계세요.